오늘은 곁에 두면 뒤통수를 조심해야 하는 사람에 대해 알아보고 좋은 인간관계와 편안한 인생을 위한 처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편안한 인간관계를 위한 관자의 처세 십 계명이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소인배를 멀리하라. 군자에게 잘못을 저지를지언정 소인배의 미움을 사지 마라. 정정당당한 군자는 설사 당신이 잘못을 저지르더라도 시시콜콜 따지지 않을 뿐더러 악의적으로 해치지도 않는다. 그러나 소인배들은 사소한 잘못에도 앙심을 품고 어떻게 해서든지 그 원한을 갚으려 든다. 그들은 앞에서는 온화하고 친밀하게 굴면서 뒤에서는 온갖 모략으로 당신을 해치려 든다. 소인배를 가까운 곳에 두면 당신은 항상 뒤를 조심해야 할 것이다. 소인배는 멀리하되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진심을 다하라. 진심은 삶의 기본 원칙일 뿐 아니라 가장 지혜로운 처세술이다. 그래서 옛 성현들은 두 마음으로는 한 사람도 얻을 수 없지만 한 마음으로는 백 사람도 얻을 수 있다고 했다. 당신이 선의로 사람을 대한다면 상대방도 똑같이 선의로 당신을 대할 것이며 정성 어린 마음으로 진심을 다한다면 상대방도 진심으로 당신을 대할 것이다. 흔히 말하는 이심전심이 바로 이것이다. 두 번째, 타인을 무시하지 마라. 나이가 어리다고 무시하지 말고 비천하다고 업신여기지 마라. 사람은 누구나 자신만의 독특한 가치를 가지고 있다. 그러므로 어느 특정한 분야의 남들보다 우월하다고 자만심에 빠져 타인을 무시하거나 타인을 우습게 봐서는 절대로 안 된다. 권세와 지위를 등에 업고 교만을 떠는 사람은 타인의 진심 어린 존경을 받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그 인간관계 또한 좋아질 수 없다. 타인을 함부로 무시하지 않는 성품은 참으로 소중한 덕목이다. 친구를 사귈 때는 빈부귀천을 떠나 그 사람의 학식과 품행을 중시해야 한다. 사소한 말 한마디를 할 때에도 서로에게 상처가 되지 않도록 배려하는 마음이 필요하다. 그대가 상대의 치부를 건드리면 결코 그를 설득할 수 없다. 바른 말은 귀에 거슬린다. 하지만 바른 말을 들었다면 기분 나빠하지 마라.
향기롭고 맛깔스런 산의 진미는 비록 입맛에는 맞지만 건강에는 해롭다. 남의 쓴소리를 듣고 그것이 바르다면 실천하는 것이 비로소 군자의 마음가짐이다. 남에게 상처 주며 지적하지 말고 나 자신에게 엄격해져라. 사람은 눈앞에 백포 앞은 보면서 자기 눈썹은 보지 못하기 때문이다. 타인이 초라해 보인다 해서 멀리하지 마라. 넓은 바다는 작은 시냇물도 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토록 넉넉해진 것이다. 단 의롭지 못하고 얄팍한 사람은 멀리하라. 흰 종이도 물드는 법이다. 물은 그릇의 모양을 따르고 사람은 친구의 선악을 따르니 내가 의롭고 도리 있다면 내 친구도 바른 길로 갈 것이다. 세 번째, 사사로운 감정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마라. 잔머리를 굴리지 말고 가슴에 큰 뜻을 품어라. 사람을 평가할 때는 사사로운 감정을 잣대로 들이대며 함부로 결론지어서는 안 된다. 객관적인 사실을 근거로 그 사람의 장단점을 종합적으로 취합해 판단하라. 그래야만 그 사람의 됨됨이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다. 자신의 마음에 드는 몇 가지만 보고 다른 사람을 경솔하게 판단하면 그 사람의 본질을 놓칠 수 있다. 또한 사람을 공정하게 평가할 수 있는 객관적인 기준마저 잃고 만다. 마음이 욕심으로 가득 차면 보고 듣는 것을 방해해서 제대로 볼 수도 들을 수도 없게 된다. 현명한 사람은 절대로 그런 우를 범해서는 안 된다. 남을 업신여기지 마라. 영구히 강한 사람도 없고 영구히 약한 사람도 없다. 사람의 강하고 약한 것은 자신의 내면 여하에 달려있다. 멀리서 서로 사귀어 돕는 친구는 믿고 가까운 사람은 소홀히 하며 든든한 사람의 도움에 의지하여 나를 위협하고 있는 사람을 업신여기면 망할 것이다. 네 번째, 정당한 방법으로 돈을 벌어라. 도리에 맞지 않으면 설사 이롭더라도 취하지 마라. 돈의 중요성은 구태여 설명이 필요 없을 것이다. 군자도 사람인지라 재물을 좋아하지만 이를 취하는 데는 그에 맞는 도리를 지킨다. 다시 말해 취해도 될 돈은 정당한 방법으로 벌어들이되 취해서는 안 될 돈이라면 단 한 푼도 욕심내지 않는다. 진정한 부자는 삶을 살아가는데 적극적이고 진취적인 태도와 두려움 없는 강인한 정신력, 폭넓은 인간관계를 가지고 미래의 희망을 품은 사람이다. 또한 사람을 믿는 마음이 충만하고 너그러운 관용으로 타인과 협력하여 성공을 나눠 가질 줄 아는 사람이다. 한낱 물거품 같은 재물에 이성을 잃어서는 안 된다. 얄팍한 술수로 돈을 벌어봤자 그 돈으로 인해 더 큰 화를 입을 것이 자명하다. 다섯 번째, 시간을 목숨처럼 여겨라. 과거의 시간은 일단 사라지고 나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다. 우리에게 목숨은 단 하나밖에 없으며 인생은 시간의 연속이다. 만일 오늘이라는 귀중한 시간을 속절없이 낭비한다면 이는 인생이라는 자서전에서 가장 중요한 한 장을 찢어버리는 것과 다를 바 없다. 그러므로 우리는 시간을 목숨처럼 소중히 여겨야 한다. 조조는 인생이 얼마나 되던가 라고 탄식했으며 한무제와 두보는 젊은 시절이 그 언제인데 늙는 것을 어이하리 라며 세월이 흘러감에 따라 늙어가는 것을 한탄했다. 또한 도연명은 검은 머리가 이미 백발이 되었구나라고 시간의 무상함을 탄식했으며 사마광은 권하건대 일찌감치 노력하고 수행하여 업적을 쌓도록 하라. 나중에 늙어서 후회해봐야 아무 소용없다고 충고했다. 이렇듯 인생은 짧다. 그러니 시간을 아끼며 보람찬 인생을 만들고자 최선을 다해야 한다. 그저 사라지니 사는 것이 아닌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항상 마음속에 품어라. 여섯 번째, 오만하지 마라. 모든 일은 계획으로 시작하고 노력으로 성취되며 오만으로 망치는 법이다. 교만은 교만이라는 거울 외에는 자신을 비춰볼 수 있는 다른 거울을 지니고 있지 않다. 교만한 자들은 스스로 오만함과 건방짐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겸손해야 한다. 진정으로 용기 있는 사람만이 겸손할 수 있다. 겸손은 자기를 낮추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자기를 세우는 것임을 명심해야 한다. 일곱 번째, 인색하지 마라. 재물을 쓰는데 인색한 사람은 가까운 사람도 잃게 된다. 인색한 사람은 모든 일의 이속을 따지고 이리저리 재기일수여서 좋은 인맥을 만들기 힘들고 큰 일을 도모하는 것은 더더욱 어렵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인색한 사람 가운데서 큰 일을 이룬 성공한 사람이나 세상 모든 사람에게 존경받는 사람이 탄생한 역사는 없다. 인색한 사람은 대개 이기적이고 냉혹하며 사소한 이해득실에도 연연해한다. 주위 사물이나 사람에게 동정은커녕 관심조차 없으며 남을 도와주는 것을 싫어한다. 그래서 그들 주변에는 진정한 친구가 드물고 정작 남의 도움이 필요할 때 도움을 받지 못한다. 반대로 타인에게 관심을 가지고 자기 일처럼 도움을 베푸는 사람은 항상 타인의 존경을 받게 마련이다. 그러니 결코 인색하게 굴지 마라. 인색한 사람에게는 돈도 야박하게 대한다. 여덟 번째, 편견을 갖지 마라. 사사로움과 편애를 버려라. 사람을 대할 때 편견을 가져서는 안 된다. 처음부터 자기 마음속에 의심을 품고 다른 의심스러운 것을 풀려고 하면 그 결정은 타당한 것이 될 수가 없다. 대상에 대해 자기 마음이 이미 편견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이다. 사물을 판단하는 데는 먼저 자기 자신의 마음을 조용하게 가라앉힌 후에야 비로소 바르게 판단할 수 있는 것이다. 진실의 가장 큰 친구는 시간이고 진실의 가장 큰 적은 편견이며 진실의 영원한 반려자는 겸손이라 한다. 결코 편견이라는 큰 적을 만들어서는 안 된다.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지 마라. 호랑이의 가죽은 그려도 그 속변은 그리기 어렵고 사람의 얼굴은 알되 그 속마음은 알지 못한다. 그 속을 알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드는 법이다. 절대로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는 우를 범하여서는 아니 된다. 거울이라는 것은 자기의 표면을 깨끗하게 지킬 뿐 다른 물건을 어떻게 비출까 하는 생각은 하지 않는다. 거울은 아름다운 것이나 누추한 것을 그대로 비춘다. 사람도 이와 같이 마음을 비우고 외물에 접해야 하는 것이다. 눈에 비치는 것은 적다. 눈에 비치지 않는 것까지도 꿰뚫어 볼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하다. 아홉 번째, 게으름을 떨쳐내라. 게으른 사람은 뒤처지게 마련이다. 놀기 좋아하고 게으른 성품으로는 이른바 성공이나 걸출한 업적이 그저 그림의 떡일 뿐이다. 오직 끊임없이 노력하고 발전해야만 성공을 거둘 수 있으며 이는 성공을 위해 치러야 하는 필수적인 대가이기도 하다. 게으름뱅이는 결코 행복을 얻을 수 없다. 진정한 행복은 노동에서 얻는 투명한 땀방울을 통해 만들어지는 법이기 때문이다. 게으름은 좌절과 포기를 가져다 주지만 땀방울은 행복과 즐거움으로 가득 찬 인생을 만들어준다. 열 번째, 의심스러운 사람은 가까이 하지 말고 사람을 쓰게 되면 결코 의심하지 말라. 지나치게 믿으면 기만 당할 수 있지만 충분히 믿지 않으면 고뇌 속에서 살게 된다. 아무도 신뢰하지 않는 자는 그 누구의 신뢰도 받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누군가를 신뢰하면 그들도 진심으로 대할 것이고 누군가를 훌륭한 사람으로 대하면 그들도 훌륭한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나는 사람들이 스스로 신뢰받을 만한 가치가 없음을 보여주기 전까지는 그들을 계속 신뢰한다. 신뢰하고 가끔 실망하는 것이 영원히 불신하고 가끔 옳은 것보다 낫기 때문이다. 사람을 등용하는 데 있어서 자기의 일족이라고 해서 사양할 필요도 없거니와 또는 원수라고 해서 그것을 피할 필요도 없다. 모두 적재적소에 발탁해서 써야 한다. 아침이 되면 닭이 울고 고양이는 쥐를 잡듯 부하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그들의 능력을 발휘시키면 위에 서 있는 자는 사사로이 손을 쓸 필요가 없다. 위에 서 있는 자가 리더십을 발휘하면 일은 원활하게 돌아간다. 능력 없는 사람을 가족이란 이유로 등용하거나 해서는 안 된다. 올바른 군주는 법제를 밝혀서 사사로운 은의를 버린다. 이것이 밝은 군주의 길이고 올바른 정치를 위한 길이다. 인간관계를 위한 관자의 처세술이 우리 모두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